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대와 세란 어, 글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족보에서 우리가 쓰는 몇, 몇 대다, 몇 대, 그 대와 세를 쓰는데 대와 세의 관계를 좀 한번 살펴봐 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 이게 조금 이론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좀 주저되는데 나름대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막 사진 같은 데 보면 몇 대, 오 대 할아버지다, 막 몇 대 할아버지다, 또는 십오 세 후손이다 이렇게 되는데 이 대와 세가 확연히 구분이 되느냐, 예를 들어서 오 세 할아버지는 안 되느냐, 십오 대 후손은 안 되느냐, 막 이런 얘기가 되겠죠. 막 결과적으로 보면 대나 세나 똑같다, 똑같이 섞어 써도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만 꽤 예전에는 논란이 좀 있었다. 제가 나무위키를 좀 참고를 해보니 한때 족보용으로 세와 대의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에 대한 논란이 있었다. 상대하세라는 말이 있었다. 그래서 상대 조상 쪽은 위, 위로는 대로 써야 된다. 이렇게 오 대 할아버지처럼. 어, 그리고 자손은 막 후손처럼 자손은 어, 세로 이렇게 센다든지 하는 막 그런 논란이 많이 있었다. 그런데 이런 설들은 다 없어졌다. 지금은 없어져서 거의 보이지 않는다. 이런 결론이 나왔어요. 아, 이러한 과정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와 대와 나왔으므로 어, 세와 대를 함께 쓰는 낱말, 세대란 낱말을 우리가 많이 씁니다. 그렇죠? 세대, 이거는 대를 뜻한다. 그래서 대와 세가 경우에 따라서는 같이 쓰일 수도 있다. 물론 엄연히 다른 글자입니다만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같은 의미로 쓰일 수 있다. 그것이 족보에서는 세와 대가 같이 쓰인다는 것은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어, 이 세대라는 말 할 때는 대 또는 인간세다. 대는 대신할 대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하죠. 이 세자라는 것은 나뭇잎이 이렇게 나뭇잎이 어, 새로 솟아난다, 어, 자라나는 것이다. 어, 한쪽에 한 나무가 나뭇잎이 떨어지면 또 다음 나뭇잎이 나오고 이제 일종의 어, 세대, 대를 얘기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는 열십자가 세 개 있는 것이다. 열십자가 이렇게 어, 세 개 있죠. 이렇게 해서 어, 세가 됐다. 삼십 년을 일반적으로 얘기한다. 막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대는 대신한다. 사람인과 주살익입니다. 주살이라는 것은 화살인데 줄을 맨 화살이다. 그냥 화살하면 날아가죠. 그 화살 뒷꽁무니에다 줄을 매놓으면 화살을 날리고 다시 이렇게 화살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사냥을 할 때 그렇죠. 회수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대신한다. 그런 의미로 쓰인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대라는 말은 많이 쓰죠. 부모가 속한 시대와 자녀가 속한 시대가 차이를 가지는 대략 삼십 년간의 기간을 세대라고 한다. 그들은 아버지 세대가 물려준 가난을 극복해야만 했다.
또 같은 시대에 살면서 공통의식을 가지는 비슷한 연령층의 사람들. 그렇죠. 요즘은 또 뭐 X세대다, 뭐, 어, J세대다, 엠제이세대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그렇죠. 어, 젊은 세대다, 뭐, 예. 그리고 부모와 자식, 손자로 이어지는 대를 세대라고 한다. 막 우리가 대체적으로, 어, 구분해서 쓰고 있습니다. 동어미어라고 할 수 있는, 어, 이러한 띠대자를 쓴 그런 경우도 가끔 씁니다. 현실적으로 주거 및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의 집단, 가구를 얘기한다. 가구, 한 가구, 두 가구 할 때 가구와 비슷한 개념이다. 가구의 수를 세는 단위를 나타낸다. 다섯 세대다. 다섯 가구다. 이럴 때, 어, 이렇게 된다. 자, 이것은, 어, 세와 대가 나왔기 때문에 세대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의 큰 주제가 되는 족보에서 사용하는 대와 세, 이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에 대와 세라는, 어, 글자의 어떤 풀이를 제가 네이버를, 네이버 사전에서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대와 세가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같은 의미로 써 있는 것이 있다. 오늘의 족보에서 사용하는 세대라고 할 때는, 세와 대를 할 때는 이 대에도 세대라는 뜻이 있다. 또 계성의 차례다. 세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대, 대와 같은 뜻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대를 잇는다. 그런 의미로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족보에는 세와 대, 물론 집안에 따라서 가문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어, 틀리는 경우도 있고, 오늘 나오는 결론, 총 결론과 또 의견을 달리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러워집니다만 지금은 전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족보에서는 대나 세나 같은 의미로 쓰인다라고 아마 대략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족보에서 대와 세는 다른가? 또 앞에서 나온 상대하세라는 게 특별한 근거가 있느냐? 자, 이거는 그냥 차례를 이렇게 세는 것입니다. 근데 누구를 기준으로 해서, 어, 하, 할아버지와 손자를 이렇게 가, 어, 이렇게 표시를 할 때 몇 대조, 몇 세조, 이것이 어떻게 다르냐 같으냐, 또 몇 대손, 몇 세손이 같으냐 다르냐 이렇게 되겠죠. 막 결론은 대와 세가 같이 쓰이기 때문에 몇 대조 해도 되고 몇 세조 해도 되고 또 아래 사람에 대해서도 몇 대손, 세손 같은 말이다. 그리고 이 대를 계산할 때와 대조 또는 세손, 대손 이런 걸 계산할 때 본인이 포함되는 여부, 이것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족보에서 대와 세는 다른가? 예. 결론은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물론 동의하지 않는 분도 게, 어, 분이나 막 가문도 집안도 계시 있겠습니다만 일단 지금은 같은 걸로 결론이 나와 있다.
그러면 대와 세가 왜 이렇게 혼재하느냐? 뭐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첫째, 피휘 때문에 그렇다. 피휘. 옛날 중국의 당나라 태종, 당태종이 이세민이다. 그렇죠? 이세민의 세자, 임금이 세자를 쓰므로 이 세자를 쓰지 마라, 대자를 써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당나라가 멸, 멸망할 때까지는 아주 완전하게 지켜졌다. 그 이후에는 물론 안 써도 되겠죠. 어, 당나라가 멸망하고 나서는. 그렇지만 이때부터 어, 여러 가지 어, 관습적으로도 많이 남아 있었다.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 사색당파 때문에 그렇다. 사색당파는 서로서로 이렇게 반대한다. 예, 어느 당에서 동인, 서인, 남인, 북인 있을 때 이렇게 이쪽에서 이 글자를 쓰면 이쪽에서는 무조건 어, 다른 것을 썼다 하는 말. 그래서 어, 대와 세가 가문에 따라서 어, 달리 나, 어, 남아있다. 그렇지만 결론은 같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상대 어, 하세의 근거는 근거가 없다. 근거가 이렇게 학자들이 연구해 놓은 것을 보, 보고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없다. 왜 있느냐 없느냐를 제가 따질 수가 좀 없습니다. 복잡하기도 하고. 그래서 결론은 없다. 상대하세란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드린 대로 조상을 위로 세워가는 것은 상대라. 위로 세워갈 때는 대자를 붙여야 된다. 그리고 자손을 아래로 세워가는 것은 하세, 세자를 붙여야 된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근거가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어, 이것은 생각하지 마라. 저도 예전에는 사실은 어, 대는 위에, 아, 세는 아래로 이렇게 알고 있었습니다만은 어느 날부터 이러한 내용을 접하고는 막 대와 세가 같이 쓴다. 그렇지만은 어, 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아무래도 어, 아래쪽을 할 때는 세를 쓰고 위로 할 때는 주로 어, 대를 쓰고 있습니다. 어, 그건 뭐 제 개인적인 것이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대나 세나 같은 것이다. 세 번째, 몇 대 조, 그렇죠. 조가 붙었다. 조는 이제 할아버지를 따지는 것이죠. 할아버지 따질 때 몇 대 조 또는 몇 세조. 그래서 이때도 대조로 해도 되고 어, 세조로 해도 된다. 이렇게 되죠. 왜냐? 대와 세가 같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로 손자를 따질 때도 몇 대 손 해도 되고 몇 세 손 해도 된다. 똑같은 말이다. 그렇죠? 위에는 위에대로 같고 아래는 아래대로 같다. 결론은 이 꼴이다. 그렇죠? 이 낱말들은 서로 어, 같이 써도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계수를 할 때 본인이 포함되느냐 안 되느냐. 자, 계수를 한다는 것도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이렇게 대와 세를 셀 경우 대와 세가 같다 했습니다. 그렇죠? 단순히 시조 할아버지가 있고 그래서 일, 이, 삼, 사 셀 때는 시조 할아버지가 일 대 또는 일 세가 되죠. 그렇게 되면 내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본인이 포함돼서 내가 어, 몇 대다 또는 몇 세다 이렇게 되죠. 물론 나의 아들도 어, 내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밑에 플러스 하나 해서 이제 몇 대다 몇 세가 이렇게 되겠죠.
이것은 단순히 이렇게, 어, 순서를 할 때는, 어, 본인이 포함된다. 그런데 나를 기준으로 또는 어떤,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어떤 관계를 얘기할 때 나의, 내가 몇 대다 하는 것과 나의 몇 대 할아버지다, 나의 몇 대, 어, 손자다 할 때는, 어, 관계를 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몇 번째 할아버지냐, 몇 번째 손자냐 할 때는 본인을 포함하지 않는다. 그렇죠. 본인을 포함하게 어, 되면 본인이 할아버지가 되거나 또는, 어, 아버지가 되거나 본인이 아들이 되는 뭐 그런 경우가 생긴다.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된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경주 뭐 김씨, 어, 어, 몇 세 또는 몇 대 누구누구 하면 그 사람이 경주 김씨 누구의, 어, 몇 대 손이냐 몇 세 손이냐 할 때는 마이너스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네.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여기서 보듯이 대와 세, 대와 세, 그렇죠? 대와 세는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대조와 세조도 같은 말이죠. 대손과 세손도 같은 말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를, 대냐 세를 따질 때는 단순히 순서를 따지는 것이고, 대조 또는 대손 이렇게 따질 때는 누구누구로부터 몇 대 손자냐 관계를 가지는 것이다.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된다. 마이너스 일을. 그렇죠? 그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일반적으로, 어, 예전에도 사실은 성균관에서는 대와 세가 다르다라고 설-, 어, 해석을 하는 모양입니다. 근데 어느 날 여러 막 토의를 많이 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결론이 대와 세는 같다. 성균관에서 그렇게 결론이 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온 표를 보면 내가 있다. 그렇죠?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부, 고조 이렇게 있죠. 그리고 내가 있고 아들이 있다. 그렇죠? 자, 손, 증손, 막 현손 이렇게 갔을 때, 그렇죠? 어, 단순, 단순히 세를 따질 때는 내가 일 세다. 내가 포함이 된다. 또는 내가 일 대다. 이 포함이 된다. 그래서 아버지는, 어, 이 세, 관계, 어, 차이가, 어, 그렇다는 것이죠. 나 아버지는 이 세, 할아버지는 삼 세, 사 세, 오 세로 간다. 그리고 나의 아들은, 어, 이 세다. 어, 삼 세, 사 세, 오 세로 간다. 그리고 대도 마찬가지죠. 근데 관계를 얘기할 때는 단순히 몇, 어, 몇 세냐는 순서가 아니라 관계를 얘기할 때는 아버지는 나와는 이 세의 관계지만은 일 세조다. 일 세조. 네, 하나를 뺀다. 하나, 어, 위에다. 위에 할아버지, 할아버지 조자를 썼다. 그렇죠? 어, 할아버지는 이 세조가 되고, 정조는 삼 세조가 되고, 고조는 사 세조가 된다. 한, 관계를 얘기할 때는 하나씩 빼야 된다. 아래로도 마찬가지죠. 아들은 이 세다.
우리가 보통 아들을 얘기할 땐 내 이 세야 하죠. 이 세지만은 어, 관계를 얘기할 때는 일 세 손이다. 손자는 내 삼 세가 되는데 이 세 손이다. 증손은 삼 세 손이다. 사 세 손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를 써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어, 이렇게 자기와의 관계를 따질 때는 어, 하나를 빼줘야 된다. 이 표에서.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을 조금 표를 변형을 해봤는데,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나는 일 세면서 일 대다. 그렇죠? 내가. 그런데 어, 위로 어, 아버지를 보게 되면 어, 이 세, 삼 세, 사 세, 오 세 올라가고, 아래로도 이 세, 삼 세, 사 세, 오 세. 이것은 어, 단순한 세냐 대를 따질 때 하는 것이고, 관계를 얘기할 때 할아버지 관계냐 손자 관계냐 할 때는 어, 나를 뺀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렇죠? 그래서 아버지는 나와 이 세 관계지만은 일 세조 또는 일 대조가 된다. 그렇죠? 할아버지는 이 세조, 이 대조 같은 말이다. 삼 세조, 삼 대조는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는 사 세조, 사 대조다. 네. 아래로도 마찬가지다. 아들을 우리가 보통 이 세라고 하죠. 여기서 보면 이 대라고 해도 되는데 어, 이 세라고도 많이 합니다. 그렇죠? 이 세라, 어, 나의 이 세다 할 때 내 일 세 손이다. 관계를 얘기할 때는 손이다. 어, 그렇죠? 어, 그래서 어, 일 세 손 또는 일 대 손. 내 손자는 이 세 손이다. 손이다. 그렇죠? 관계, 손이냐 조냐 하는 것은 관계를 나타내는 말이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세에서 어, 하나를 마이너스 하나를 해줘야 어, 해줘서 붙여야 된다라는 것이 어, 성균관에서 내온 표로 볼 때 어, 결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경주 무슨 시, 뭐 경주 김씨든 경주 이씨든 어, 삼십이 대다. 어, 예를 들어 제가 경주 이씨 몇 대입니다. 이렇게 얘기, 몇 대 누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기를 뭐 문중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그럴 때는 경주 이씨 삼십일 대 손이다. 경주 이씨의 그 할아버지, 시조 할아버지의 삼십일 대 손이다. 또는 삼십일 세 손이다. 대수로는 삼십이 대지만은 관계로 봐서 시조 할아버지의 손자이므로 마이너스 일을 빼서 시조 할아버지로부터 마이너스 일을 빼서 삼십일 대 손 또는 삼십일 세 손이 돼야 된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세와 어, 대가 같다는 낱말을 일단 삼 대 동당이다 또는 삼 세 동당이다 같이 쓴다. 네, 뭐 제가 사전을 확인하니 우리 사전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일반적으로도 많이 얘기를 한다. 삼 대라는 것은 할아버지, 아버지, 나 이렇게 어, 있을 때 그것을 삼 대라고 한다. 그렇죠? 그 삼 대나 삼 대가 한 집에서 산다. 삼 세가 한 집에서 산다. 같은 말이다.
그리고 이 세란 말은 앞에서 잠깐 봤습니다만 국어사전을 보면 세대를 이을 아이라는 뜻으로 내 자녀를 이 세라고 한다. 그렇죠? 이 세는 일 세손이 되는 거죠. 일 세손, 네, 관계를 얘기할 때는. 그리고 우리가 이민, 이민 세대 할 때 이민 이 세다. 이민 이 세라고 하면 이민을 가서 낳은 자녀, 이민을 가서 간 사람이 어, 이민 세대가 되겠죠. 그리고 자녀를 낳으면 어, 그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면 이민 이 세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리고 재미있는 것도 하나 발견했는데 제가 쭉 정리를 하다 보니까 성경에서 어떤 사례가 나오는데 좀 잘못된 사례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이라는 데를 보면 제가 몇 개를 찾아봤습니다. 어, 개역 한글판, 이것은 어, 조금 예전에 쓰던 것이다. 여기 보면 아담의 칠 세 손 에녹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에녹이라는 사람이 아담의 칠 세 손이다. 그리고 이것을 요즘은 이제 개역 개정을 많이 쓰는데 개역 개정이라는 성경에 보면 아담의 칠 대 손이다. 위에는 칠 세고 칠 대. 네. 옛날에는 말하자면 어, 될 수 있으면 아래는 세를 쓰고 위는 대를 썼다는 것이 여기서 좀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똑같아졌기 때문에 칠 대로 나와 있다. 카톨릭에서 주로 쓰는 공동번역에도 보면 칠 대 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영어 성경이다 보면 일곱 번째 사람, 아담 이후에 일곱 번째 사람이다. 물론 아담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가 문제가 되겠습니다만 성경의 기록으로 보면 아담이 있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가서 에녹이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아담의 어, 가문에 어, 칠 대이기는 합니다만은 아담으로 보면 아담의 육, 어, 육 대 손이다. 또는 육 대 손 또는 육 세 손이다. 근데 그렇게 되면 이것이 좀 잘못된 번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어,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서양에서도 대세 할 때 우리가 번역했을 때 뭐 교황이다 할 때 제 뭐 이백 몇십 대 교황 누구누구 또 몇 세, 물론 몇 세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몇 세, 뭐 바오로 육 세, 뭐 누구 육 세 이렇게 되겠죠. 이때 선, 이것도 순서고 이것도 순서죠. 그렇죠. 그렇지만 여기에서는 대를 쓰고 대와 세를 어, 교환 어, 함께 쓰지 않는다. 앞에 어, 대 쓰고 어, 몇 세로 쓴다. 왕도 마찬가지죠. 뭐 어느 나라 영국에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왕조의 몇 대 국왕, 또 뭐 예를 들어 뭐 엘리자베스 이 세라든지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때는 대세를 어, 같은 차례를 뜻하지만은 구분해서 쓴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제 결론으로서 어, 대와 세에 대한 성균관의 결론은 어, 대와 세는 같다. 어, 같으면 어, 이 단순히 대를 셀 때 또는 단순히 세를 셀 때는 본인이 본인 또는 어떤 기준이 되는 사람이 포함이 돼서 셈이 된다. 그렇지만 할아버지, 할아버지냐 손자냐 할 때 할아버지를 셀 때는 대조와 세조는 같다. 그렇죠. 같은 말이지만 그 따질 때 기준은 기준이 되는 사람은 뭐 포함하지 않고 센다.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되죠. 손자를 셀 때도 마찬가지다. 대손 써도 되고 세손을 써도 되지만은 어, 어, 다, 자기 어떤 기준, 본인이라든지 어떤 어, 기준 대수에서 봐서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어, 어, 대손 또는 세손이라고 쓴다. 그래서 보면 이 대라고, 대와 세는 같은 것이지만은, 그렇죠? 어, 그리고 대조, 세조도 같고 대손과 세손도 같다. 그렇지만은 같은 사람을 볼 때 몇 대라 하더라도 몇 대조, 몇 세손 할 때는 숫자가 하나 빠진다라는, 예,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것을 어, 염두에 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세대란 말과 또 가구를 뜻하는 어, 세대라는 뭐 말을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